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어, Q and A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정말 대본 없이 바로바로 들어오시는 질문을 그대로 제가 답변을 드릴까 합니다. 어, 가장 이제 고민이 많은 부분이 탄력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사실 탄력은 노화랑 바로 직결되는 피부의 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노화를 막을 수는 없잖아요. 탄력이 조금 더 노화가 덜 진행되는 과정을 보이도록 하는 게 바로 리프팅 시술인데요. 이런 리프팅 시술과 콜라겐 시술을 잘 조화를 하면은 이런 탄력을 조금 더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탄력 시술 중에서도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건 바로 실 리프팅인데요. 이제 실 리프팅은 가장 드라마틱하고 가장 파워풀한 효과를 가진 대신 이제 좀 회복 시간이 한 이, 삼 일 정도는 걸리는 장점과 단점이 있고요. 이러한 실 리프팅이 조금 무서우신 분들은 여러 가지 레이저 장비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데, 요즘 가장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들은 뭐 울쎄라 리프팅이라든지 써마지 리프팅을 가장 많이 하는 추세입니다. 저희 병원에도 열 가지가 넘는 레이저 디바이스로 이제 환자분들 얼굴을 치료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히 설명하면은 이제 레이저 디바이스들은 어, 출력이 얼마만큼 정확하고 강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에 따라서 사실은, 어, 레이저 가격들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저는 그러면은 이제 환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해요. 얼마나 자주 저희 병원을 내원하실 수 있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주 못 내원하시는 분이나 대기 먼 거리에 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일 회에 샷수를 조금 더 많이, 조금 더 강도가 높은 레이저 장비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어, 아무래도 강도가 낮거나 출력이 조금 중간 이하인 이런 장비들은 가격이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 장점이 있지만 출력이 좋은 장비보다는 자주 시술해야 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또는 오십 대, 육십 대가 가진 어, 기저의 콜라겐 차이가 조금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린 친구들, 볼살이 조금 통통한 친구들 V라인 만들 때는 어, 출력이 중간 정도인 레이저를 해도 결과가 사실은 조금 잘 나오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육십 대가 넘어서면은 아무래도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콜라겐 볼륨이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그만큼 탄력이 어린 친구들보다는 많이 조금 줄어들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시술하실 때 조금 더 출력이 잘 나오는 장비, 정확도가 높은 장비로 어, 뚜렷이 잡는 거를 저는 조금 추천드리기도 합니다.